자, 여러분들의 종목 고민들 속 시원하게 한번 풀어가 볼까 싶은데요. 역시 시장에 대한 코멘트 남겨놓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장은 역시 2400포인트까지는 왔습니다. 저도 시장 2200 뚫을 때는 2300, 400까지는 뭐 무난하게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2400 정도 오니까는 역시 시장이 약간 버거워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. 여기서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. 2500까지 끌어올려서 횡보를 하던가 아니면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이제는 하락세로 전환이 되거나 뭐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공매도의 연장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은데요. 제 생각은 뭐 맞출 수는 없지만 제 예상으로는 공매도 연장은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좀 포인트를 잡고 있고요. 공매도가 없으니까 저는 조정이 없이 올라오고 그리고 요즘에 이상 급등 현상이 나타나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고요. 그리고 주식을 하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텐데 N자 반등이라던가 눌림목 매매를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. 왜냐하면 위쪽에서 공매도를 해서 매도 물량이 먼저 나와주고 그리고 그걸 다시 상환해서 갚으려고 하는 매수가 붙어줘야 되는데 그런 매수세가 없다 보니까 눌림목 매매가 잘 안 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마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은 가는 놈이 간다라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 신용잔고가 지금 15조를 돌파하고 넘어서고 있죠. 3월 저점엔 6조 4천억대였다고 한다면은 지금 거의 두 배가 넘어서고 있는 수준입니다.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내가 10만 원치 샀더니 아우, 씨, 수익 봤으면 내가 이거 100만 원 샀으면 수익이 얼마일까? 그리고 1000만 원 샀으면 얼마일까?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결국 금액이 자꾸자꾸 많아지게 되는 거죠. 뭐 물론 지금 시장은 가는 놈이 간다라고 해서 계속 올라가는 종목이 또 가고 올라가는 종목이 또 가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가 보다라고 여러분들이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런 시장을 우리가 몇십 년을 돌려보더라도요. 그런 시장은 몇 번 없습니다. 그리고 그런 매매가 올바른 매매가 아니고요. 또 특히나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왜 수익 보는 사람보다 손실 나는 사람들이 더 많은가라고 봤을 때는 결국은 그렇게 했을 때 끝 말로가 좋지 않다라는 거죠. 왜냐하면 하락을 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잘 정리가 되면 되는데 우리가 시작을 해놓고 그만두는 걸 잘 못하기 때문에 결국 마지막에 크게 물려서 10만 원 넣어서 내가 10% 수익 보면서 10,000원 벌고 그리고서 내가 100만 원 넣어야 되겠다 해서 100만 원 넣고 10% 수익을 내서 또 10만 원 벌고 1000만 원이었으면 얼마였지? 나 1000만 원 투자해야지 해서 1000만 원 넣었다가 100만 원 벌고 또 5천만 원 넣었다가 500만 원 넣고 그리고 다시 1억을 넣었다가 반토막이 나서 5천만 원 날리는 게 주식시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 본 거보다 나중에 뱉어낼 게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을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데요. 그 경각심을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현금화라는 겁니다. 현금화를 저는 해놓은 상태에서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저는 4월 달에 이쪽에서 횡보를 할 때 역시나 원래 흐름이라면 조정을 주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그 예상을 깨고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죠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승을 할 때 말씀드렸습니다. 이제는 조정이라고 부르지 않는다. 이제는 하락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하락은 신용잔고와 반대 매매와 공매도와 모든 것들이 다 터져나오면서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주 깊은 하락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죠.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상황에서 현금화를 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뭐 전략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얼마나 수익을 내고 계시죠? 저는 지난주에도 수익 실현 종목이 3개나 됩니다. 이번 주도 4개나 됩니다. 여러분들은 뭘 실현하고 계시고 무슨 매매를 하고 계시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과 제가 <clears throat> 월요일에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현대차와 넷마블을 미리 추천해드렸다라고 해드렸고 그러면서 호텔신라 여러분들께 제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던지 며칠 만에 지금 벌써 5.3%가 상승하고 있습니다. 그때 제가 채팅창 분위기 봤습니다. 그런 걸 왜 추천을 해? 이런 걸 왜 사? 라고 했죠. 지금 올라가고 있죠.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. 장기로 가져갔을 때도 단기로 봤을 때도요. 그래서 제가 박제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신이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종목 발굴이 가능하신지 그리고 이렇게 올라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대응 전략은 있으신지 혹시나 이런 종목을 샀을 때 빠졌을 땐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응 전략은 짜고 하고 계시는지 현금 계좌 비중 관리는 잘 하고 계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걱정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아무런 준비 없이 맞닥뜨리는 하락과 맞닥뜨리는 위기, 변화는 여러분들 계좌에 고스란히 손실로 다 전가가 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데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하는 방법이 더 중요하고 안전한 종목 중에서는 지금 급등한 종목이 아니라 이렇게 바닥에 있는 종목 중에서 올라갈 종목이 답이다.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지금 방송에서 1시간, 2시간 강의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. 그야말로 노하우와 기술과 경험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은 강의가 필요하고 그리고 습득을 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게 단점이죠. 그래서 한마디로 이런 걸 사는 방법이 뭡니다. 이 자리에서 사는 방법이 뭡니다라고 알려드릴 수 있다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그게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시장 전략은 현금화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4월 달부터 이렇게 상승으로 올라가기 시작했을 때는 지금부터는 진검승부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수익을 보는 게 당연한 시장이고요. 없는 사람은 손실을 보는 게 당연한 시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력이 있고 없고를 스스로가 판단을 하셔가지고 내가 어떤 전략을 짜서 어떻게 가져가야 되겠다. 지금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겠다. 아직도 수익 낼 수 있는 기업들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이 과연 그 기업들을 잘 찾아낼 수 있는지 그리고 잘 찾아서 또 대응은 잘 하실 수가 있을지 그걸 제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실력이 있으신 분들은 알아서 잘 하실 테니까 실력이 없다, 내가 좀 초보다라고 하신다면은 현금화 전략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현금화하는 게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앞으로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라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 의견이 마음에 든다면 현금화 흔들리지 말고 하시고 시장 빠질 때 무서워하지 마시고 시장 빠지는 걸 즐겨라. 현금을 들고 있는 사람의 기회는 시장이 빠졌을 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달려드는 것보다 싸게 산다라는 개념을 조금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려보겠습니다.
그래서 시장은 지금 여기서 횡보하는지 아니면은 조금 더 쫄쫄쫄쫄 올라가는지만 체크하면 될 것 같고요. 시장 올라가는 것과 내 계좌가 수익이 난다라는 거랑은 좀 별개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시장 올라간다고 해서 내 종목이 올라간다라고는 착각하지 마시고 전화를 많이 주셔가지고 상담 받으셔가지고 어떻게 대응 전략 짜야 되는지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